먼저 등록은 수 30 이상이어야 합니다. 방법은 보시는 것과 같이 색깔이 다른 같은 수인 그룹 방법이 있고 색깔이 같고 숫자가 연속되는 수인 연속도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을 할 때 30을 나누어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커를 사용한 등록도 가능합니다. 더블 조커는 연속되는 수 두 개를 뜻합니다. 그래서 영상 속처럼 3하고 6 사이에 빨간색 4, 5, 5 역할을 합니다. 이때 조커를 가져오고 싶으면 그 조커의 역할에 맞는 수를 넣고 빼오면 됩니다. 그리고 더블 조커는 숫자가 같고 색깔이 다른 두 개의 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색바꿈 조커는 연속 세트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며 색깔이 다른 수를 이어줄 때 씁니다. 이때 조커도 수의 역할을 합니다. 색바꿈 조커는 맨 끝에도 사용이 가능하나 끝에는 무조건 색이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 내는 타일은 조커 뒤에 색이 바뀌지 않았기에 잘못된 타일입니다. 거울 조커는 거울 조커를 기준으로 같은 숫자, 같은 색깔의 타일을 놓아야 합니다. 거울 조커를 기준으로 대칭을 이루면 됩니다. 거울 조커는 다른 종류의 조커를 사용하여 낼 수 있습니다. 영상 속처럼 거울 조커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면서 색바꿈 조커로 뒤에 수의 색깔을 바꾸었습니다. 모래시계가 다 떨어졌을 시 남아있는 타일이 있다면 자신이 남은 타일을 모두 가져가게 됩니다. 참고로 모래시계는 1분입니다. 같은 색깔 타일 두 개를 세 쌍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게임 시작 전 게임을 다시 시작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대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